이 차시 시간입니다. 자, 일단 제가 시간을 좀 띄우고요. 어, 지금 이번 주차가 making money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어, making money 하고 제목을 딱 봤을 때는 제가 <laughs> 생각한 것처럼 돈 벌다? 제가 두 가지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돈을 버는 걸로 생각을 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어, 위조지폐 만드는 <laughs> 거예요. 자, 그리고 뭐 그런 거에 관련된 내용인데, 자, 그래서 우리는 영어 공부를 위한 목적으로 뭐 그렇게 돈을 막 찍어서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영어 공부를 위한 목적으로 사실 이 주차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휘라는 것이 또 여기 또 좋은, 어- 음, 좋은 어휘라기보다 이제 필요한 어휘들이 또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일 차시 때 여러분들한테 음, 그냥 지금 아, 책도 direction이 되어 있었던 게 뭐냐면 어휘 없이 한번 해석이 되는지를 보라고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범을 보여주면서 하다 보니까 어휘 없이 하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없어도 해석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또 그러면서 또 뒤로 넘어가면서 제가 이제 빈칸 넣기를 할 때 제가 어 여기 빈칸이 뭐가 들어간지 헷갈린다고 하면서 제가 아예 답을 열었었죠. 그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저라고 영어를 다 아는 게 아니라 물론 저는 이제 제가 하는 분야에서는 잘하죠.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것을 봤을 경우에는 또 저도 많이 분석하고 노력하고 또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이러는 건데 이번 차시 같은 경우, 어, 일 차시 같은 경우 제가 어, 그냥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어, 내가 앞으로 공부를 할 때 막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대처하는 것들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사실은 온라인 강의를 하면서부터는 제가 어, 저도 틀리는 부분이 있고 저도 실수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자연스럽게 보여드려요. 왜? 그게 영어거든요, 사실은. 그게 영어예요. 그러니까 listening 수업 같은 것도 할 때요. 저도 끝까지 안 들리는 거 있거든요. 근데 그거 원어민도 끝까지 못 들어요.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어, 제가 이제 그 부분을 보여주면서 어, 단어가 헷갈린다. 한번 보자고. 그래서 문장을 만들 때 저는 분명히 in new bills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들. 또 잘못 해석하는 게 뭐였었습니까? belong to라는 거는 뭐뭇에 속하다라는 건데 저는 자꾸 돈이 속하는 거다 보니까 돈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답이 헷갈렸던 거죠. 아, 도대체 정부야? 아니야? 근데 왜 단어가 없네? 근데 앞에 주어는 garbage, 쓰레기였던 거예요. 자, 이런 걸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보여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자, 제가 이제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음, 아이고, 자, 여기 부분에서, 네, 여기 보겠습니다. 음, reading 투 부분인데요. 자, 여기 보면 reading 원 했고요. reading, reading 원. 그리고 지금 reading 투를 못 찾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음, 잠깐만요. reading 투, 육십일 페이지죠. 자, focus on right. 아, 여기 있네요. reading 투. 자, vocabulary practice 부분. 자, 육십일 페이지.
자, 어, 여기에 보면은요, 보세요. Which words do you know the meaning of? 자, 특히 여기서 look at the bold faced. 자, 여기서 bold, 어, bold faced는 조금 흐리게 보이는데 breaking. 자, 책에서 보면 이게 좀 구분이 잘 안 가죠? 여러분 보실 때. 어, breaking the law라던가 여기 좀 진하죠? 그리고 음, 여기에 보면 뭐 arrest라는 단어가 나오던데 어, 여기 있죠. arrest. arrest 같은 경우 이렇게 좀 어, 진하게 나왔죠. 자, 이런 단어들의 의미를 아는지. 그러면 지금 보면 nobles라는 단어, 아, nobles, 그 다음에 breaking the law, arrest, 어, 요 세 가지 단어의 뜻, 여러분 혹시 아세요? 뭐 전 당연히 알아요, 이 단어는. <laughs> 자, 그러면 요 그림이 나오는데 뭐냐면, 어, Can you use any of these words in a sentence? 문장에서 여러분들 이걸 또 나중에 활용할 수 있냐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긴 하는데, 자, 먼저 I made it myself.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가 그것을 스스로 만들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만들었다 이 뜻이 되는 건데 여기에 지금 direction이 없는데 여러분 육십일 페이지에 보게 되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Before computers and copiers, counter, 어, counterfeiting was not easy. 그러니까 컴퓨터라던가 copier가 copy machine이 있기 전에는 위조라는 것이 쉽지가 않았대요. 그래서 you need the artistic skill. 그러니까 굉장히 정교한 그 예술적 스킬이 필요했어요. To draw a copy of a bill. 지폐를 어, 그 복사하기 위해서. Large printing press and the skill to use it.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걸 사용했다는 그 그것을 사용하기 위한 어떤 스킬이라던가 또는 printing press 기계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counterfeiting often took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이 걸렸고 어, 또 planning 계획도 했어야 됐고 and hard work 힘든 일도 했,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대요. And the results were excellent. 그리고 더 결과는 훌륭했다. 자, the counterfeit money looked and felt like the real thing. 진짜처럼 보였는데 위조범이 만든 게. 오늘날 professional counterfeiters still make fake money the old-fashioned way. 어, 오늘날 정말 전문 전문적인 위조범들은 옛날 방식으로 한대요. 근데 일 차 때 그거 있었죠. Old and new technology. 그죠? 요즘 그 만들 때 두 가지 방법을 다 써서 돈을 만든다는 거예요. Here is the story of one of these professional counterfeiters. 자, 지금 여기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책에는 요 앞부분에 지금 제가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화면에 없어서 제가 읽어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I made it myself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음, 여기를 이렇게 띄울게요. 제가 전체가 다 보이게. 그래야지 나중에 제가 판서를 해도 움직여도 괜찮더라고요. 자, I, 어, it took months of planning. 자, 여러분, it took months of planning. 계획하는데도 얼마나 걸렸어요? 몇 달이 걸렸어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어, 적으세요.
It takes 시간 to 하면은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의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외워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요거를 좀 띄워볼게요. 음, 요거 한번 띄워볼까요? 네, 판서보드. 자, 보시게 되면 it takes 어, twenty-five minutes. 자, M I N U T E S 이십오 분 걸려요. 뭐 하는데요? To 어, listen to E S P class. 자, ESP 클래스 하나를 듣는데 이십오 분이 걸려요. It takes 시간이 나오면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to부정사를 쓰는데 여기서처럼 of ing도 쓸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용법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어지죠. Of planning, of trying 어, to find the perfect paper. 완벽한 종이를 또 찾아야 되고요. 자, of mixing and remixing. 섞고 또, 그, 또 섞고. 뭐를요? 잉크를. 뭐 하기 위해서? To get the right color. 정확한 색깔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of printing and reprinting to get the right feel. 진짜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 But I did it. 내가 그렇게 한 거죠. 이 사람들이 쓴 얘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of ing, of ing, of ing 이 말했죠? 자, 우리가 말할 때 요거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병렬 구조라 그래서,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때도 이렇게 하나의 어, 그 주어 동사가 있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어떤 과정이라던가 상황 설명을 할 때는 이렇게 병렬 구조에 의해서 나눠 이렇게 나열을 하게 돼요. 그때 영어는 같은 패턴으로 설명이 해야 되는 거죠. 같은 패턴의 설명. 자, 같은 패턴이란 얘기는 같은 문법 구조라는 뜻이에요. 판서가 예쁘게는 좀 안 돼요, 여러분. 자, 같은 문법 구조로 써야 돼. 이게 바로 다 같은 문법 구조로 쓴 거죠. 자, 그럼 저 같은 경우 한번 해볼까요? 어, it took several hours of making class. 수업을 만드는데 몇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또 뭐 하냐? Of recording. 뭐 하는 거죠? Recording classes. 수업을 녹화하는데도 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저는 이것처럼 많은 거를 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하는 거죠? Of uploading.
그걸 uploading 하는데도 몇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요 세 가지 그 프로세스가 다 몇 시간이 걸리는 건 거죠. 자, 이렇게 써주는 게 바로 병렬 구조가 되는데 첫 번째 문장 구조의 핵심은 자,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but I did, 내가 했고요. I made a perfect copy of one hundred bill. 아우, 백 달러짜리 bill을 하나 만들었대요. 오, 그러면 이제 그거 계속 만들면 되겠네. 그쵸? 자, during the days. 자, during 다음에 이렇게 days가 왔죠? 자, during은 뭐뭐 동안의 뜻인데, 자, during은 뭐뭐 동안의 뜻이지만 뒤에 뭐가 오냐면 명사가 오고요. 그리고 for도 뭐뭐 동안의 뜻인데 얘는 뒤에 숫자가 옵니다. 자, 그러면 during the class. 자, 이렇게 해주면 수업 동안이 되는 거고요. 우리 수업은 한 시간 반이죠. 이십오 분짜리 세 개 들으면 거의 그 정도 되죠. 그러면 one hour, 그쵸? And half, 어, one and half hour죠. 자, for one and 한 시간 하고 삼십 분 반 hour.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one and half hours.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한 시간 넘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는 거는 요거 두 개를 구분하시는 것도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자, 자 다음은 I did regular print job. 오, 자기는 그 regular print job을 했다라고 했는데 at the shop. 자, 이거 뭘까요, 여러분? 자, 이게 뭐냐면 어, 이 print job을 하니까 그 printing하는 일을 그 샵에서 했단 얘기예요. 그리고 어, 일반적인 걸 했다는 거. 그리고 then every 어, evening at five o'clock. 그리고 매번 저녁 어, 다섯 시에 I sent my workers home. 그리고 나의 worker들을 집으로 보냈대요. 주인이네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 hoping no one. 자, 뭐를 바랬냐면 no one would ask why I stayed late. 내가 왜 늦게까지 남아있는지를 아무도 물어보지 않기를 바라면서. 자, 이게 hoping이란 단어가 어, 원서를 공부하다 보면 어떤 게 있냐면요. 우리가 보통 I hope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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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많이 생각하는데 hoping이란 단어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예를 들어서 hoping, hoping that. 자, hoping that you study hard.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길 바라면서 I made this class. 제가 이 수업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많이 씁니다. 이렇게. I pulled out the special paper. 어, 그런 다음에 pull out이 뭐죠? 빼내는 거죠. 이렇게 잡아 빼서 꺼내서 special paper를 꺼냈어요. 그리고 잉크도 꺼냈고 and other equipment, 또 다른 제, 물, 어, 설비들을 꺼낸 거죠. I hid away the night. 자, 그러면 어, hid는 뭘까요? 자, hid는 Hide, hid, hidden. 우리 hidden card는 들어봤죠? 자, hide가 뭐뭐를 감추다. 얘는 과거니까 감췄다가 되는 거죠. 자, 이 사람이 감췄던 또 다른 장비들을 꺼낸 거예요. 자, away the night before and slowly. 그러니까 뭐냐면 어, 지난 밤에, 그죠? 자기가 감춰놓은 거죠. 그리고 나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carefully worked 일을 했어요. Until the sun came up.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그러니까 해가 뜰 때까지니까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I didn't have time to sleep. 잠잘 시간이 없었고요. I was too. 그래서 어떨까요? 굉장히 예민해요. Nervous. To sleep anyway. 아무튼 잠을 자기에는 좀 너무 예민했던 거죠. 그래서 as I worked, so 내가 일을 할 때 I worried about the Secret Service agent coming to get me. 아, Secret Service 서비스가 뭔지 한번 볼까요? Government agency가 try to find and catch, 아, 위조범 잡으려고 오는 그 사람들을 얘기하네요. 자, 그래서 이 감시단 같은 거겠네요. 그쵸? 자, 이 사람들이 오는 것이 자기는 굉장히 걱정스럽다. 뭐 이렇게까지 해서 꼭 위조를 했어야 됐을까요? 자, in the beginning. 자, 그래서 어, 초기에 as I prepared the paper, 내가 종이를 준비했을 때는 I said to myself, 혼자 말했대요. I'm just printing little blue and red 어, hairlines on paper. 자, 종이에다가 어, 프린, 그러니까 just 그냥 거의 어, 희미한 blue와 red hairline을 내가 지금 어, 거의 그리고 있, 는 거야 라고 한 거죠. 그래서 they can't arrest me. 그래서 나를 어, hairline이라는 건 아주 얇은 그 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나를 잡아갈 수 없어. For that, 그걸로. 그래서 I'm not breaking the law. 나는 법을 깨뜨린 게 아니야 라고 said to himself, myself. 혼잣말을 한 거죠. 자, 그랬더니 then I printed from, uh, from printed numbers 아주 많이 이제 프린트를 하면서 혼자 또 뭐라고 말했냐면 I said I'm just printing small numbers in four concerns, uh, corners of a paper page. 페이지의 네 개 코너에 작은 넘버를 printing했을 뿐이야 라고 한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they can't arrest me for this. 이걸로 나를 체포하지 못해. 자, 체포. Arrest는 뭡니까? 체포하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they can't arrest me for this. What I'm doing isn't illegal. 자, 오, illegal 아까 앞에서 했었어. 뭐였습니까? 일 차 시 때 했었던 것 중에 불법적인 거죠. 그러니까 불법적이지 않아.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I'm not breaking the law. 나는 법을 깨뜨린 게 아니야. 같은 말이 되겠죠?
자, finally, as I got closer and closer to printing something they uh, could arrest me for. 점점 내가 이제 그 사람들이 나를 체포할 수 있는 그 정도의 printing까지 가까워져 왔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closer and closer죠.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해지다. 이 문장 구조 자체가 여러분 다 어, 문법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To I began to wonder. 그래서 내가 이제 내가 의아해지기 시작했어요. Wonder, 뭐뭐를 의심하다, 의아해하다. Is this, is this really that bad? 이거 진짜 정말 나쁜 걸까? 아, 나쁜 거죠. 자, who, who am I hunting, hurting? 누가 나를 어, 여기서 잠깐만. Hurt는 무슨 뜻이죠, 여러분? Hurt는 상처 입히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who am I hurting? 내가, 자, 이거 뭘까요? 내가 이걸 해서, 쉽게 말하면 내가 이 위조를 했을 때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주는 걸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 미국 사람들이라던가 이게 외국인들은 우리랑 좀 다른 게 서양 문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내가 한 일이 남에게 피해를 줬냐 안 줬냐라는 거에 개념을 두는 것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음, 우리랑 달리 이제 제가 이제 이런 예를 들긴 좀 얘기하는데 약물 같은 거 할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 불법으로 되어 있는 약물들이 미국이나 이런 데서 캐나다나 이런 데서 파티를 하게 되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 조카들도 파티에 가면은 그렇게 하고 왔다고 얘기를 해요. 미국에 있는 조카들이. 자, 이게 뭐냐면 걔네들의 이유는 그게 왜 허락하냐면 걔네는 거기서 먹고 놀고 끝내는 거죠. 파티를 하면서 자기네끼리 놀고 끝내요. 그리고 나서 그게 사실 했을 경우에 상대방한테 이상 증세를 보- 예를 들면 술을 먹고 상대방을 때렸다거나 뭐 이런 것 같은 것과는 다른 현상이에요. 왜? 그거는 그냥 본인이 좋아서 그냥 기분 좋게 하는 걸로 끝나다 보니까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안 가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불법적으로 이렇게 안 하는 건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불법인 것들도 있고요. 자, 제가 예를 좀 이렇게 들어서 좀 약간 조심스럽긴 한데, 즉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지금 여기다 질문에 어, who am I hurting? 내가 누군가에게 지금 상처를 주나? 그러니까 위조를 함으로 인해서 이게 그들 그들의 관념인 거예요. 그들의 생각인 거예요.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냐 안 주냐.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우리랑은 조금 다른 개념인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게 어휘도 어휘지만 아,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좀 그러니까 그래서 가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문화가 있는 거예요. 그들 사이에서.
자, 그러면서 어, I'm making myself a few thousand, uh, thousand dollars so I can take my boy and 어, move to Puerto Rico. 푸에르, 어, 푸에, 아, 푸에르토리코. <laughs> 자기가 지금 푸에르토, 푸에르토리코에 자기가 어차피 이제 이사를 갈 거예요. 자기 애를 데리고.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스스로 그래서 만든 거거든요. 왜? 돈이 필요한데 애를 데리고 여기 보면 나오죠. 애를 데리고 여기 가서 이제 이렇게 하는 그 상상을 하면서 돈을 만들었는데 과연 내가 이거 만든 게 누구에게 피해를 주냐 이건 거예요. 어, 황당하기도 하면서도 참 귀여운 발상이죠. 어, 자, 그러면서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내가 이게 왜? 우리가 보통 illegal 하게 되면 법을 깨뜨렸다면 공공법에 위반된 거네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아, 아니죠. I'm just trying to do my best for my family. 내가 가족을 최선을 다한 건데 이게. 자, is that so wrong? 잘못된 걸까? 라고 이제 의심을 한 거죠, 본인이. 이렇게 wonder 한 거죠. Wonder. 아까 있었죠? Wonder라는 표현이. After about three weeks of slow work, 자, 이렇게 천천히 좀 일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삼 주가 지난 후에 I finally printed out a whole sheet of one hundred bills. 와, 백 달러 만들었어요, 이제 bill을. I took out the uh, magnifying glass and studied my work. 자, 그래서 자기는 지금 magnifying은 어, 그, 아, 제가 지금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찾아볼까요? 이럴 때는 찾아봐야죠. 이거 되게 흔한 단어인데 여기 오랫동안 생각했더니 생각이, 자, 여러분 하실 때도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magnifying. 아, 맞아. 확대해 보는 거. 아, 진짜 magnify. 자, 그래서 어, magnify. 발음이 magnify예요. 자, 제가 여기서 이 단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났죠? 이유가 뭘까요? 제가 이 단어를 쓸 일이 요즘 거의 없었어요. 그러면 순간 생각이 안 나기도 해요. 어떤 경우는 또 묘하게도 엄청 오랫동안 안 쓴 단어인데도 불구하고 어렴풋이 또 생각나기도 해요. 이게 어휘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reading을 여러분들이 여러 번 해석을 하면서, 제가 해석해 위주로 해드리잖아요. 여러 번 해석을 하면서 그거를 정말 잘 해석이 되고 어휘가 막히지 않을 정도까지만 해석하는 것도 한 주차의 좋은 복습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magnifying glass. 자, 제가 여러분 앞에서 어? 박 교수님 단어 모르는 게 있어? 라는 거를 제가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사전을 보고 찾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휘요? 우리나라 말 아니에요? 다 몰라요? 다 알아요? 아니거든요. 저는 사실 제가 아는 교육 용어를 더 많이 알아요. 이거보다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이 안 난다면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원어민들 제가 뭐 물어보면요. 제 앞에서 단어 찾아, 아, 그거 헷갈린다. 잠깐만. 찾아봐요. 구글링 금방 해요. 저는 이걸 너무 많이 봤어요. 원어민들한테도. 그가 어, 실력이 없냐? 아니에요.
실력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쓰는 단어 위주로. 그래서 미국인들의 오십 퍼센트가 오십 대가 되면은 어, literally, illiterally, 이게 뭐냐면 문맹률이에요. 읽고 쓸 수 없는 능력이 어, 오십 퍼센트가 된대요. 즉 뭐냐면 쓰는 단어만 쓰고 안 쓰는 단어 안 쓰다 보니까 이제 못, 그러니까 영어는 우리 한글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원어민들도. 그래서 미국 대학생들도 word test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미국인들이 한국에 딱 왔을 때, 아, 얘가 미국에서 공부 좀 해낸가 안 해, 안 하는가를 테스트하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어려운 단어 물어보기. 그러면 딱 나와요. 아, 공부 좀 했네, 안 했네. 이런 거. 그게 바로 어휘예요. 자, 제가 보여준 것처럼 여러분도 모르는 단어는 찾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어떤 확대해 주는 거니까 뭐니까 확대주고 돋보기 같은 거죠. 그쵸? 그리고 started my work. 어, no, 어, no, Ben, no, Ben 막 이렇게 됐어요. You don't look right. 어, 너 안 좋아 보인다라고 I said aloud. 자기가 크게 말했대요. 너 안 좋아 보인다? 자, 뭘까요? To the empty shop. 그래서 비어있는 가게에서 큰 소리로 말한 거예요. Ben Franklin on the front of the bill에, 아, 그 지폐에 있는 그 앞에 벤 프랭클린의 포, 초상화가 별로 안 좋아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기술이 안 좋았던 거겠죠? 정교하게 그렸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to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he probably looked like the one on the real bill. 다 진짜 bill처럼 보이겠다. 하지만 I could see that it wasn't the perfect copy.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그게 진짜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자기가 볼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I needed it to be perfect. 좀 더 perfect하게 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원 헌드레드 perfect라는 단어랑 어울리는 부사가 뭐였어요? 일 차시 때 했을 때 completely 있었죠? 자, 이렇게 연상하면서 자꾸 어휘 생각하세요. 자, so slowly, painfully, I started over. 다시 시작했대요. A week later, 일주 뒤에 I was printing the last of the bills. I didn't hear them come in because of the noise of the press. 아, <gasps> 프레스 이게 찍는 거에 소음 때문에 사람들이 오고, 자, 여기서 지금 보세요. Hear 목적어 동사 원형. 목적어 사람들이 오고 있는 소리를 듣지 못한 거예요. 자, 사람들이 오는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이런. I just looked up. 그래서 위를 쳐다봤죠. From start, 어, from studying the now perfect portrait. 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듣지 못하고 이렇게 올려다 이제 이렇게 올려다 본 거죠. 어, 이제 perfect portrait를 해냈는데, 그죠? 그런데 <laughs> 보니까 저 보세요.
Now 이제 살펴볼, 어, 여기서 스터디는 공부가 아니에요. 이 사람 공부한 사람 아니잖아요. 자세히 살펴보다란 뜻입니다. 자, 어휘를 공부할, 아, 영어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떠한 단어 외에도 다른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다른 상황 가면. 지금 이 상황은 위조하는 상황인데 자세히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이렇게 올린 거죠. 그랬더니 뭐가 나왔습니까? At my head, 내 머리에 총 하나가, 프랭클린을 보는 순간 총 하나가 보인 거예요. And here the Secret Service agent, 그리고 Secret Service agent가 말했습니다. Just like getting caught with your hand in the cookie jar, 흥, 마이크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이거 은유법이에요. Cookie jar는 뭐죠? Cookie jar는 쿠키가 들어있는 항아리죠. 그 안에 너가 너 같은 애들이 들어가는 손, 그걸 내가 잡으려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기다렸다 이거죠. 너 손이 들어올 때까지. 오, 생각해보면 요 뉘앙스를 딱 봤을 때 여러분 comprehension 하면 어때요? 이 사람이 완전하게 성공할 때까지 기다렸다라고 파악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쵸? 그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가 또 어, 다음 주에 또 반 나눠서 할 거니까 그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차시에서는 요 reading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하시고 해석도 해보시고 제가 설명해 주는 거를 들으면 훨씬 더 해석이 잘 되는데 혼자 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저한테 그거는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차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